아, 좋다. 이거 퇴근할 때 오늘 이거 입고 가야겠는데? 배불뚝이 새끼들은 좀 참아라. 우리 그 배그에서 많이 보는 윈체스터 있지? 그냥 새끼야.
Fit the size.
옷을 입을 때 바지 핏, 디자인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 기본 룩을 입었어도 나한테 맞는 스타일의 바지를 입었을 때 간지가 나고 멋이 난다. 오늘은 내가 바지를 정말 많이 입어보는데 이 바지들을 easy, normal, hard 세 단계로 나눠서 왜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이 제품을 입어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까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 바로 가지고 와라. 바로 비디알의 일일팔 클래식 스트라이트. 이 바지는 정갈하고 담백한 핏으로 입기를 원하는 이십 대 중반 이후의 남자들이 좋습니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고 완성도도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력이 있는 남자들이 카드 슬래시 해주시면 좋고요. 이상적인 핏을 제대로 보여주는 팬츠다. 비디알이 제품들의 아이덴티티가 장난 아닙니다. 근데 거기에서 입문하기 가장 편한 거는 바로 데님. 바지를 진짜 깔끔하게 맛있게 잘 만들어요. 원단이 부드러우면서 질긴, 진짜 좋은 걸 썼다라는 게 느껴지고 재봉, 마감 이런 것들이 나무랄 데가 없어. 어, 이게 허리춤에도 체인 스티치로 돌려버리고 밑단은 당연히 돌려버립니다. 이렇게 체인 스티치로 돌려버리면은 내구성이 좋을 뿐더러 이 워싱 있지, 이런 워싱들이 정말 자연스럽고 예쁘게 잡혀버린다. 지금 스티치 라인을 세 줄로 갔는데 이것도 다 체인 스티치야. 내구성은 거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서 본인들의 아이덴티티를 하나씩 넣습니다. 우리 그 배그에서 많이 보는 윈체스터 있지? 그냥 새끼야 하는 그 총을 여기다가 또 박아놔서 아무래도 밀리터리 기반으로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여기에 비행기가 들어가기도 하고 쌍권총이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총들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 라벨지도 완전 클래식이야. 부착하고 워싱을 돌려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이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이 비디알은 이 패턴을 직접 다 짜버리거든. 요즘에는 패턴사한테 따로 맡기고 이러는데 여기는 내부에서 다 해결을 할 정도로 패턴에 진심입니다. 난스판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한 착용감을 가지고 있고 복사뼈 쪽에서 끊기는 바지 기장감으로 나왔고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에서 입어봤을 때 만족도가 오만 팔천 퍼센트 되는 데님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본 바지일수록 퀄리티를 챙긴 브랜드에서 가셔야 돼. 그래야지 오래 입어. 이지한 데님 중에서 정말 만듦새가 좋은 거 하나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비디알로 가시는 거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브랜디드 오일공육오 쿠라보 러프 라이더즈. 브랜디드가 원래 사, 오만 원대 막 할인하면 삼만 원대도 팔았던 데님인데 가성비 시장에는 어느 정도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번 연도에는 퀄리티를 올려서 제품들을 출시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스펙에 비해 가격이 가성비야. 쿠라보 원단 하면은 데님 원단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원단입니다. 그 원단을 가져다가 만들었는데 구만 원대에 판매를 한다? 정말 탄탄하게 잘 만들었다. 이것도 난스판인데 와이드하게 떨어지고 총장도 길고 루즈하고 릴렉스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다리 실루엣이 드러날 일도 없고 무릎 발사도 없다. 얘도 보면은 체인 스티치 다 돌아간 거 확인할 수 있죠. 팔만 원 이상의 데님을 하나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브랜디드 이 제품으로 나는 강추 드리고 싶어요. 색감이 가장 예쁘고 입었을 때 이 양 사이드 이 봉제 라인이 고시감 있게 살짝 올라오는 둥근 듯이 말아지면서 떨어지면서 신발에 밑단이 닿으면서 떨어지는 주름들, 이 모든 것들이 상당히 자연스럽다. 브랜디드 오일공육오 삼십사 사이즈 입고 있는데요. 허리가 좀 큰 사람들은 입지 마세요. 내가 지금 삼십삼, 삼십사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거 입을 때 딱 맞아. 그러니까 삼십사 이상의 친구들은 이 바지는 살짝 좀 야매대인 거야. 허리가 살짝 얇고 허벅지가 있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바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중청은 진짜 사계절 내내 입는 데님이어가지고 하나쯤 좋은 걸로 장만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전체 바이오 워싱을 돌려가지고 데님의 러프한 느낌도 많이 줄고 유연합니다. 내추럴한 감도까지 올라와서 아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 근데 난스판이다. 배불뚝이 새끼들은 좀 참아라 그 얘기입니다. 다음은 그라미치 스트레치 쉘 그라미치 팬츠입니다. 그라미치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바지가 뭡니까? 그라미치 핏 팬츠야. 기능적인 게 일단 충족이 돼버린다. 스프레이 한번 보여줄게. 싹. 이 가랑이 사이 쪽에 요게 굉장히 편해요. 아웃도어 활동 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요거 입고 막 요가를 해도 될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지 특징 뭐야? 허리가 밴딩이잖아. 기능적으로는 최고다. 그리고 착용감도 최고다. 가볍고 시원한 소재로 제작했기 때문에 편하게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 이 키링이 달려있는 이유는 우리나라에서는 인세인개러지에서만 발매를 했어. 그래서 인세인개러지 부속품이 달려가지고 독점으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 처음에는 너무 아웃도어스러워서 아재 바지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입다 보니까 슬랙스 대용으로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슬랙스인데 좀 기능성 소재 사용해가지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슬랙스 있지? 그 느낌이야. 거기에 넉넉한 실루엣이랑 부드러운 착용감, 이 웨빙 벨트, 그 다음에 뒷포켓에도 찍찍이가 달려있습니다. 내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을 좋아한다 그러면 이 키링을 빼가지고 매치하는 거 추천하고, 아니면 이대로 괜찮습니다. 가격이 십일만 구천 원인데 우리가 이 키링을 이만 팔천 원에 판매하고 있거든? 정말 많이 팔렸어. 요즘에 애들 키링 많이 쓰더라고. 그래서 이 바지 하나 사면은 또 이득이다. 반바지도 같이 나왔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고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완전 기능적이잖아. 한번 물을 뿌려볼게. 방수가 그렇게 잘 되진 않는다? 그러니까 기능적인 거, 편리함, 활동적인 거에만 초점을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슬랙스다, 슬랙스. 여기까지가 내가 준비한 이지 팬츠고, 노멀로 넘어가자면 그립스와니 서플렉스 캠프 팬츠. 내가 캠핑 갈 때 주로 입는 바지입니다. 디자인이랑 실용적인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하면은 이 제품으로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안감이 따로 있어. 정말 편하고 좋거든? 근데 이 안감 때문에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다. 그렇지만 막 살에 달라붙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메쉬 안감이 있기 때문에 밑단 조절할 수도 있고, 포켓도 이런 식으로 버튼으로 다 들어가 있고, 벨크로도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렇게 좀 재미를 줄 수 있는 디테일들이 많이 있어. 뒷포켓 지퍼가 달려있고, 오른쪽 사이드 포켓은 조그맣게 귀엽고, 왼쪽 사이드 포켓은 조금 더 커. 막 드라마틱하게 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막 여러 가지 주머니에 넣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웃도어 활동 시에 입는 의류들을 전개하고 있다 보니 등산, 하이킹, 캠핑을 비롯한 야외 활동 시 자외선을 구십 퍼센트 이상 차단하는 바지고, 겨울에는 살짝 좀 입기 힘들다. 얇아가지고 봄, 여름, 가을에 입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물 뿌려볼게요. 얘도 방수가 그렇게 잘 되진 않네. 그라미치 정도다. 그냥 생활 방수 정도 되는 느낌? 가격이 십육만 원대로 결코 저렴하진 않지만 감성을 찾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유니크한 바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다음 바지는 슬로우보이 인세인개러지 콜라보로 나온 카고 팬츠. 딱 요즘 트렌드의 중심에 있는 바지야. 사이드에 카고 포켓 하나 달려있다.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 라벨이 들어가 있다. 그 정도가 이 바지에 두드러지는 특징이고, 실루엣이 허리 싹 조여지면서 딱 둥글게 이렇게 곡선으로 빠지는 이 핏이 예술인 바지야. 좀 유니크하고 재밌는 바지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이 바지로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이 포인트 때문에 노멀로 넣었어. 여기 허벅지쯤에 one tuck으로 잡혀있고 안쪽 마감도 신경 써서 제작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리 삼십사 이상인 남자들은 이거 이제 살짝 좀 자제를 해주셔. 허리는 타이트할 수가 있으니까 평상시에 내추럴한 스타일링 좋아한다? 거기에 힙스러움 한 방울만 넣는 거 그런 거 좋아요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 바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허벅지 부분에서 살짝 넓어지면서 무릎에서 최대로 넓고 밑단으로 갈수록 다시 좁아지는 loose tapered 같은 핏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입으면 입을수록 자연스러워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이 제품은 십 대, 이십 대 힙스러운 스타일링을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노멀 바지는 엑스트라오디너리. 아, 이건 디자인 자체가 유니크해가지고 만족스러우면 하나씩 가져가는 거야. 십육만 구천 원으로 이 바지는 만듦새가 막 좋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디자인이 확실하다. 과하다면 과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유럽 브랜드처럼 감성, 디자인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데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엑스트라오디너리 바지가 정말 크게 나와. 허리 삼십육인 사람들도 가뿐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감이고, 오히려 오버사이즈로 해가지고 골반에 걸쳐있거나 엉덩이에 내려서 sagging해서 입는 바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다. 이거 퇴근할 때 오늘 이거 입고 가야겠는데? 디자인 보고 만족스러운 사람들, 핏 보고 괜찮다고 느끼는 사람들, 주름지는 게 자연스러움이 으떼버리잖아. 그거 보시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가시면 되고요. 디자인성이 마음에 들었던 사람들은 엑스트라 오디너리로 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드로 넘어갈게요. 위캔더스 레이싱 팬츠. 야, 요게 위캔더스의 특유의 절개 라인이랑 컬러 배색이, 야, 이건 너무 감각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통풍이 잘 안 돼가지고 한여름에 입기에는 살짝 좀 야매떼지만 간지 오라이 할 사람들은 한번 좀 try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레이싱 기반으로 나온 제품들은 스폰서들이 막 이렇게 딱 붙잖아. 근데 붙은 것도 아닌데 이런 디자인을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비어 보이지 않게 넣었다는 게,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 허리 양쪽에 비조 달려 있어가지고 줄였다가 채웠다가 할 수가 있고, 이 지퍼도 원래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잖아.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 때 잠깁니다. 그리고 밑단도 스토퍼로, 밑단 스토퍼 컬러도 봐라. 진짜 감각적이게 만든 제품입니다. 이 마감이 이런 게 어쩔 수가 없어. 이 정도 디테일 들어가는데 마감 안쪽 마감까지 다 신경 써가지고 만들어버린다? 하, 사오십만 원 넘어가. 누가 사냐고. 이 바지도 할인을 어느 정도 하고 있더라고. 아직까지 이런 바지들을 소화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들은 개꿀이야. 할인할 때 이제 들어가면 돼버리니까. 요거는 이제 방수도 어느 정도 되지 않을까? 방수가 그렇게 되지는 않네. 생활 방수 정도 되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바지에 나는 벨트고리 단 것도 진짜 멋있는 포인트라고 생각해. 이게 다 공인비인데 힙스러운 사람들은 그냥 sweatpants에도 벨트를 해버리거든. 그런 감도까지 챙긴 거야. 그러니까 멋쟁이들 시선에 맞춰서 나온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드 첫 번째 제품으로 강추를 드리고요. 두 번째 제품은 인세인개러지 슬로우보이에서 출시된 웨스턴 embroidery loose fit 진입니다. 자수가 미쳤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밑단까지 쫙, 그리고 안쪽에도 이렇게 자수가 들어갔고 포켓은 이 안쪽에 자수가 들어갔습니다. 자수를 다 돌려놓고 이 포켓을 달아버린 거야. 그리고 콜라보 라벨의 개발 가격이 십구만 원 정도? 좀 비싸기는 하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진짜 솔직히 말해서 소비자가 이십오만 원 나왔는데 아 이렇게는 판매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십구만 원까지 눌러가지고 판매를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 내 제품이니까 여기까지만 추천할게. 핏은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형 나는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맞아서 락시크한 무드 내고 싶어. 그런 사람들은 비슬로우 퍼플 들어가서 거기에서 자체적으로 판매하는 제품이 있거든. 좀 더 스키니하게 떨어지는 그걸로 가시면 돼요. 빠르게 넘어갈게. 마지막은 스모크라이즈의 펄리 펄리진. 야 요즘 가장 트렌드. 뒤집어 까가지고 이렇게 디테일 들어가는 것도 하드한 룩, 스트레이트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이런 바지 하나쯤 가지고 있어야지. 이게 만듦새가 장난이 아니야. 이게 십오만 원, 십칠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데님이거든. 미국의 데님 브랜드 몇 개 해라 그러면은 이 스모크라이즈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좀 과한 나대는 디자인을 적정한 가격에 출시를 해요. 디자인에 비해 가격이 괜찮은 제품으로 이것도 내가 종종 추천했어서 짧게 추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핏도 딱 요 정도. 요즘 힙스러운 십 대 친구들, 남들과 다르고 싶은 사람들이 입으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여기까지야. 오늘 이렇게 바지를 easy normal hard 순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추천을 해줬는데 나한테 맞는 바지가 있었다면 하나쯤 장만해가지고 카드 슬래시 let's get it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큐 나가주세요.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